뿅! 자, 여러분, 이번에는 제가 어디로 왔냐면요. 황새가 사는 습지 생물 관찰 체험을 하는 곳에 왔어요. 여러분, 습지 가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 오늘 습지를 한 번도 안 가봤기 때문에 굉장히 설레거든요. 자, 저기 보시면 지금 습지 생물 관찰하러 여러 친구들이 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친구들이 와 있는지, 오늘 어떤 습지 체험을 하게 될지, 과연 습지에서는 어떤 생물들이 살고 있을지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고!
예, 안녕하세요. 황새마을 농부 서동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더워요? 더워? 인사해줘야지. 안녕하세요. 손 흔들어 주세요. 누가 누가 손 높이 흔드나? 많이 덥지, 얘들아. 지쳐있어. 오늘 뭐 보러 왔어요? 오늘 뭐 보러 왔어? 뭐 보러 왔어? 뭐? 몰라요? 오늘 뭐 보러 왔어? 엄마 가자 그래서 왔어요? 아, 네. <laughs> 친구들, 오늘은요. 우리 아까 저기 황새 봤어? 이렇게 입이 이만하게 긴 황새 봤어요? 아, 두 개나 봤어? 날개도 이렇게 큰 거? 또 두 개 봤어? 오, 대단한데? 나는 아직 한 개밖에 못 봤거든. 대단한데, 우리 친구들? 자, 얘들아, 이곳은 뭐냐면 황새들이 사는 곳인데 여기 보면은 논도 있고 여기 습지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는 우리 눈에 엄청 커서 황새는 잘 보였지. 근데 우리 눈에 잘 안 보여서 눈 이렇게 크게 뜨고 봐야 되는 생물들이 살고 있대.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한번 생물 보러 갈까? 근데 이렇게 힘이 없으면 어떤 생물 있는지 보러 갈 수가 없대. 생물 보러 갈까요? 네! 크게 손 흔들어 주세요. 네. 생물 보러 갈 사람. 네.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우리한테 아주 아주 멋지게 생긴 여기 사는 생물들 보여주실 습지 선생님을 불러볼 거야. 누가 누가 더 크게 목소리 아주 크게 부를 수 있는지 한번 따라서 해볼까? 자, 내가 먼저 부를게 따라 하세요. 자, 습지 선생님. 습지 선생님. 어, 선생님 안 오실 건가 봐, 얘들아.
네. 아, 목소리 커지고 있어.
자, 하나, 둘, 셋 할게. 자, 하나, 둘, 셋. 습지 선생님.
네.
박수! 자, 우리 습지 선생님이 이거 봐.
아, 목소리 커지는 거 좋다.
우리 습지 선생님 엄청 엄청 잘생겼지? 네. 아니야? 잘생겼지? <laughs> 아빠보다 잘생겼어?
오늘 우리 습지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여기에는 어떤 생물들이 살고 있는지 아주 아주 잘 설명해 주실 거니까 우리 친구들 눈 크게 뜨고, 눈 엄청 크게 뜨고, 귀도 열고. 아, 그래서 우리 어린이집 가면 친구들한테 자랑해야지. 유치원 가면. 나 이런 거 보고 왔다. 나는 황새도 봤지롱. 이렇게 꼭 자랑해, 알겠지요? 자, 우리 습지 선생님 인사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뭐 아까 다 했는데. <laughs> 아, 목소리가 점점 커져서 좋네.
<laughs> 자,
<laughs>
그러면은 선생님, 저도 사실은 습지가 처음이에요.
네.
네. 근데 우리 습지에는 어떤 생물들이 우리가 아는 거, 우리가 딱 들으면 아, 그거 설명하는 거.
네. 아유, 그런 거 많죠.
어떤 거?
일단 습지는 에, 젖은 땅이에요. 그러니까 젖은 땅은 생명의 땅이에요. 마른 땅에는 생명이 적죠. 젖은 땅에는 굉장히 많은 생물들이 살고 있는데, 에, 우리가 대표적으로 먼저 개구리, 어, 미꾸라지,
헉, 개구리네 얘들아, 개구리! 헉, 미꾸라지!
뱀도 있어, 뱀.
오!
<laughs> 그리고 물방개, 물자라, 장구애비, 뭐, 예, 오전에 우리가 조사를 했는데 한 열일곱 가지가 잠깐 한데 나왔어요.
뱀! 음, 좋다.
그래서 이 겉으로 봐서는 조용한데 이 물 안에도 굉장히 많은 생물들이, 다양한 생물들이 많이 살고 있다.
음.
그 사람들, 그 걔네들이 이렇게 물속에서 보이지 않는 환경 속에서 이 자연을 같이 만들어가면서 우리랑 같이 살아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 에, 여러 곳도 있지만 오늘 황새 축제를 맞이해서 이 황새공원 내에서 습지에 뭐가 어떤 것이 살고 있는지 한번 찾아보기로 해요.
네. 자, 그럼 이제 우리 출발할까요?
네, 그러시죠.
자, 나랑 같이 출발할 친구 일어. 아직 안 했는데. <laughs> 나랑 같이 생물 보러 갈 친구 일어. 아직 안 했네. <laughs> 같이 갈 친구 일어서. 자, 자, 우리 한 줄 기차 해가지고 조심조심 기차 칙칙폭폭 하고 가는 거예요.
<laughs>
알겠지요? 근데 나 만약에 저기 가다가 풍덩 빠져가지고 발이 젖었어. 그러면 울 거야? 울지 않아. 난 씩씩하거든. 알겠지요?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하고 같이 Let's go! 출발!
출발하는데, <laughs> 자, 일단, 일단은 습지를 가시면은 물을 갖다가 한 요 정도 떠줍니다.
출발! 어디로 갈까요?
떠준 다음에 제가 시범을 보일 텐데 이걸로다가 시료를 떠서 헹궈줘야 돼요. 왜냐면 흙이 있으면 뿌에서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 헹군 다음에 여기를 딱 떠서 이리 다시 가져오시면 돼요. 그럼 저희가 관찰할 수 있는 자료, 그 자료들을 이렇게 배치를 해놓을 거예요. 자, 그럼 한번 뜨는 거를 제가 여기서 시범을 보여드릴 테니까 일로 오세요.
네, 가장.
깊이 하지 않고 요 정도 뜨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전문적으로 조사할 때는 약 이 미터를 떠요. 그런데 여기는 그렇게 할 거 없으니까 여기도 벌써 어, 얘가 물땡땡이 같은 데 왔어요. 근데 이렇게 떴잖아요. 그러면 이걸 가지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흐려서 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물로다가 이렇게 살짝 헹궈줘요. 이런 작업을 쭉 하면 점점 휘어지죠. 그리고 하다가 보면은 이렇게 이제 그 찌꺼기 같은 게 있으면은 에, 그냥 버리지 말고 물에다가 이렇게 해서 그 물 생물들은 습지 생물들은 여기 남아 있게끔 한 다음에 뭐 어느 정도 깨끗해졌어요. 그럼 여기다 이걸 탁 해요. 좀 맑아졌죠? 요렇게 해가지고 떠오는 거예요. 그럼 시료를 갖다 뜨겠습니다.
출발! 갑시다. 출발. 아빠도 엄마가 가보자. 명훈아, 머리가 무거우니까 빠지지 않게 조심해. 어, 저기. 어, 개구리다.
여기도 물이다.
어디 어디 어디. 어, 개구리.
물이야, 물.
야, 여기 돌 위에 올라와서 이렇게 해봐. 여기 물 넣고.
여기 위에 올라와서 우리 조심조심하지만 우리 씩씩하니까.
수민이도 와서 한번. 이모 자, 엄마 자리로 와서 해. 그럼 물에서 한번 흔들흔들.
이게 뭐 씩씩하지? 어디 어디? 헉! 움직이는 거 있다? 우와. 근데 오늘 여기 와서 이거 이거 봐. 어떤 친구 사는지 관찰해보니까 어때? 재밌어요? 어떤 친구 나올 것 같아?
재원이 뭐 보고 싶어?
어떤 생물 보고 싶어요? 응? 아, 물방개? 크게 얘기해줘요. 뭐라고요?
물방개.
뭐라고요?
물방개.
물방개 오늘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기 안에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친구 오늘 꼭 물방개 찾아가지고 관찰해보세요. 알겠죠? 파이팅! 물방개야 잡혀라! 잡혀라! <laughs> 이게 더 재밌어요?
잡혀라 해야지 재원아.
우리 친구들 재밌게 잡아보세요. 오늘 어, 어떠신 것 같아요? 아이랑 같이 요렇게 뜰채로 물을 뜨고 있는 소감을 한마디. 자, 자체 모자이크 어떠신가요? <laughs> 재밌으신가요?
아, 쉽게 해볼 수 없는 체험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
네.
조, 좋아요.
그쵸.
네.
네, 사실 저도 지금 제가 너무 신기해가지고 지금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네. 네. 도시 살다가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으니까 애기도 좋고 저도 해본 적이 없어서 저도 좋고 그러네요.
네, 그래서 오늘 아이들이랑 가족들이랑 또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기가 참 힘들잖아요. 오늘 우리 물방개 꼭 보여주세요. 화이팅!
파이팅!
여러분, 우리 친구들이랑 제가 뭐 잡고 있나, 어떤 거 뜰채로 뜨고 있나 갔거든요. 근데 물방개가 너무너무 궁금하대요. 그래서 저도 물방개 꼭 응? 볼 수 있기를 오늘 응원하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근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어디 나갈 수가 없어. 그쵸? 우리 아이들이 딱 정말 경험해 봐야 하는 그런 나이대가 있잖아요. 모든 생물이 궁금할 때, 어, 요 나이대 딱 우리 아이들 데리고 여기 오셔가지고 황새도 보고, 그리고 황새가 사는 습지에는 어떤 생물들이 살고 있을까? 아이들이랑 같이 오기 전에 뭐 습지 생물을 관찰할 수 있는 책을 보고 와도 돼요. 여러분, 우리 더 이상 아이들한테 책에서만 볼 수 있는 생물로 그렇게는 남기지 말아요. 자, 여러분 같이 오세요. 가족끼리 오셔가지고 황새도 보시고 생물 관찰도 하시는 이곳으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